천안 시민 여러분 안녕하세요. 요즘 도심 곳곳에서 자율주행 버스가 눈에 띈다는 소식이 들리는데요. 아나운서님, 자세한 소식 전해주시죠.
천안시 주요 생활권을 연결하는 자율주행버스를 6개월간 시범 운행합니다. 501번 버스는 KTX 천안아산역부터 제3일반산업단지, 불당 상업지구, 천안시청 앞, 성성교차로 등 총 5.9km 구간 8개 정류장을 순환하는데요. 주말과 공휴일을 제외한 평일 오전 10시부터 오후 4시 30분까지 하루 6차례 무료로 운행됩니다. 앞으로도 천안시는 첨단 기술과 교통 혁신을 통해 모빌리티 선도도시로 나아가겠습니다. 그럼 천안뉴스 시작합니다. 천안 방문의 해를 맞아 야간 순환형 시티투어 버스를 운영합니다. 천안 기후위기 걷기 대회가 열렸습니다. 지역 자원봉사자들을 위한 페스티벌이 개최됐습니다. 제16회 천안 호두축제가 열렸습니다. 2025 천안 북페스티벌이 개최됐습니다. 성환배의 우수성을 홍보하기 위한 축제가 열렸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였습니다. 천안의 아름다운 야경들을 한 번에 관람할 수 있는 행사죠. 천안시가 천안 방문의 해를 맞아 야간 순환형 시티투어 버스 별빛 한 바퀴를 운영했습니다. 천안시가 2025-2026 천안 방문의 해를 맞아 지난 10월 31일부터 11월 1일까지 이틀간 야간 순환형 시티투어 버스 별빛 한 바퀴 시즌2를 운영했습니다. 버스는 천안 시민의 종에서 시작해 종합터미널, 천안타운홀, 천안 삼거리공원, 독립기념관, 홍대용 과학관 등을 경유하며 20분 간격으로 순환 운행됐으며 코스별로 푸드, 공연, 체험, 관람존 등을 운영해 다채로운 볼거리와 즐길거리를 선보였습니다. 기후위기 극복에 동참해보는 건 어떨까요? 제2회 천안 기후위기 걷기 대회가 열렸습니다. 기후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제2회 천안 기후위기 걷기 대회가 지난 1일 열렸습니다. 행사에 참여한 시민들은 이날 종합운동장 보조경기장에서 출발해 시청 주변 약 5km를 행진하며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의지를 다졌습니다. 시는 기후위기에 대한 경각심을 일깨우고 일상 속 기후위기 극복을 실천할 수 있도록 지속적으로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자원봉사자들의 노고를 격려하기 위함이죠. 2025 천안시 자원봉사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지난 1일 천안 종합운동장 오륜문 광장 일원에서 자원봉사자와 시민 3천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2025 천안시 자원봉사 페스티벌이 개최됐습니다. 행사는 유공 자원봉사자 및 단체에 대한 시상 등 기념식에 이어 1365줄 김밥 만들기 퍼포먼스를 선보였으며 시는 자원봉사의 의미를 되새기고 앞으로도 나눔을 실천하는 자원봉사자들에 대한 격려를 아끼지 않겠다고 전했습니다.
호두는 명실상부 천안의 대표 특산물인데요. 시는 천안 호두를 홍보하기 위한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천안의 명물인 호두를 알리기 위한 천안 호두축제가 지난 1일 막을 올렸습니다. 올해로 16회를 맞은 천안 호두축제는 호두 예쁘게 까기, 호두 경매 등 관람객이 참여할 수 있는 프로그램과 더불어 호두과자 만들기 등 다채로운 체험 행사를 운영했습니다. 또 관람객들이 천안 호두의 우수성에 대해 생각할 수 있도록 호두 역사관을 운영하고 호두나무 묘목 전시를 진행했습니다. 독서의 계절 가을엔 책을 읽어보는 건 어떨까요? 천안시가 2025 천안 북페스티벌을 시청 버들광장 일원에서 개최했습니다. 지난 1일 2025 천안 북페스티벌이 밑줄 긋는 순간들 하이라이트를 주제로 개최돼 많은 시민의 발길을 옮겼습니다. 행사는 영유아 독서 챌린지 우수 달성자 및 책 읽는 가족 시상이 진행됐으며 이외에도 책 읽는 버스 및 작가와의 만남 등 독서와 관련된 다양한 참여형 프로그램을 통해 시민들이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도록 했습니다. 당도가 높고 품질이 우수한 천안의 대표 과일이죠. 시는 성환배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 제27회 천안 성환배 축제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1일 성환문화회관 잔디구장에서 배사랑, 농업사랑, 천안사랑이라는 주제로 제27회 천안 성환 배축제가 개최됐습니다. 축제는 성환배를 재배하는 농업인들의 노고를 위로하고 한 해의 결실을 축하하기 위한 자리로 마련됐으며 행사장에선 성환배를 맛볼 수 있는 시식회와 더불어 배가요제와 축하 공연 등 다채로운 볼거리를 제공했습니다. 한편 성환배는 맛과 당도가 뛰어나고 비타민과 칼륨이 풍부해 천안을 대표하는 과일로 자리매김했으며 시는 성환배의 우수성을 알리기 위해 매년 기념행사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2025 하반기 천안시 정책제안 공모전을 11월 21일까지 진행합니다. 천안 시민이라면 누구나 참가할 수 있으며 천안 소재 사업장 근무자와 학교 재학생도 참여할 수 있는데요. 공모 주제는 천안시의 변화를 이끌 참신한 정책 아이디어입니다. 참여는 천안시 공모전 홈페이지 접수 또는 방문 및 우편 제출로 가능하며 시상에는 입선 30만 원부터 대상 500만 원까지 상장과 부상이 주어지는데요. 관심 있는 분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상 천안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